안녕하세요. 오늘은 풍선 아트 교실에 왔습니다. 풍선 있죠? 요술풍선. 요 요술풍선으로 요리조리 다양한 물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뭐가, 자, 창문, 창문, 창, 창. 오케이. 자, 됐죠? 몸 다 풀었고, 오케이. 몸은 다 풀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뭐 갖고 싶으세요? 칼이요? 칼 만들 수 있죠. 자, 칼. 챙챙! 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빨간색으로. 자, 헛. 칼. 이건 남자 어린이 친구들이 아주 좋아하는, 좀 멀리서 <laughs> 좋아하는 풍선 칼인데요. 아, 칼을 아주 멋있게 만들어 드릴게요. 엑스칼리버 아시죠? 여러분, 엑스칼리버를 만들어 드릴게요. 조, 조심, 좀 밑에. 자, 자, 저 꼬아서 요술풍선이에요. 잘 터지지 않습니다. 칼을 쭉 빼고 손잡이를 만들면, 자, 금방 만들었죠. 순식간에 칼, 핑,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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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핑. 어. 자, 칼, 칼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칼은 이제 끝! 끝! <laughs> 자, 이번에 다음엔 뭘 만들어 볼까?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파란색 풍선을 골랐고요. 자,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? 궁금하죠? 여러분, 이 풍선은 음, 잘 터지지 않는 재질로 되어 있지만 그래도 어, 깜짝 놀랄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히 다루고 조심히 다루면서 <laughs> 네, 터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음. 어, 자, 뭘, 이제, 이제 좀 보이시죠? 이제 어떤 풍선이 만들어질지. 어, 지금 딱 봤을 때 여기 앞에 있는 이 하얀, 하얀 강아지 친구 있죠? 그 친구, 파란 강아지를 한번 만들고 있는 거예요. 어, 자, 이 강아지는 파란색 강아지, 여기 앞에 강아지는 흰색 강아지. 자, 꼬리. 짠! 다 빠졌다, 다시.
짠! 파란색 강아지 완성. 싸우지 마. 둘이 싸우지 마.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그렇죠. 싸우면 안 돼. 같은 집에 있으면 싸워요. 자, 이번에 자, 노란색 풍선으로 이번엔 또 뭘 만들어 볼까요? 자, 요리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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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, 샤. 조심히, 쇼. <laughs> 뭐야? 얼굴 밖에서 쇼. 뭐지? 껍질을 까서 바나나, 바나나. 바나나의 뿌리가 기네요. 자, 바나나 덤인데 바나나를 까서, 음, 까서 탄수화물. 네, 바나나가 아! <laughs> 바나나 짠! 바나나 다 먹었습니다. 자, <laughs> 밑에 떨어졌네. 어, 떨어진 이 마지막 풍선. 자, 이번에 뭘 만들어 볼까요? 자, 한번 또 맞춰보세요. 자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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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풍선? 요술풍선. 잘 터지지 않어요. 않아요. 잘 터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계속 만들면 되는데. <laughs> 코브라, 스네이크 아세요? 스네이크 스르르. 어, 안 돼, 안 돼. 그렇지. 삐리리리리리, 삐리리. 날 물었어. 죽여버릴 거야. 자, 오늘 이렇게 독사에게도 물려보고 우리 강아지 친구도 만들어보고 여러분들의 엑스칼리버 칼도 만들어봤는데요. 여러분도 요술풍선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 갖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풍선 한번 잘 만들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